자, 사랑하는 제자들, 지금부터 9강 어휘 지존 스페셜 9강 들어간다. 자, 보십시오. 우리 9강의 첫 번째 것은 midi, mid, midi나 mid는 항상 중간, mid를 얘기해. 자, 여기서 파생되는 어원들을 본다. Medium 잘 알죠? Medium 딱 중간. 뭐 중간, 중간을 중간 매체, 뭐 내지는 매개물, 내지는 중간 정도 익힌, 그쵸? 중간 정도 익힌. 가령 예를 들어서 스테이크 어떻게 해드릴까요? Hey, how do you like your steak? How do you like your steak? 그러면은 뭐 잘 익혀주세요. Well done. 어? Well 아주 잘 done, done 잘 익혀주세요. 그쵸? 중간 정도로 익혀주세요. Medium, medium, 그쵸? 조금 살짝 익혀주세요. Rare, rare가 드문이죠, 드문. 드물게 익혀주세요. 그렇죠? 스테이크 요리법. Well done, medium, rare. 그 중간 정도. 그렇죠? 매개물, 뭐, 매개물. 요 medium의 복수형이 media야. um은 A로 끝나면은 복수형이 돼. 그래서 mass란 건 원래 덩어리죠. Mass. 그래서 massive 하면 아주 육중한, 덩어리 같은, 덩어리 같은 육중한 massive. 이것도 꼭 알아야죠, 사실은. Massive. 그렇죠? 근데 사람들 덩어리는 많은 사람들, 군중, crowd 요걸 말하게 돼. 그래서 사람들에게 중간 매체에서 쭉 전해주는 언론 매체, 언론 매체, 매체, 매개체를 줄여서 매체라 그러죠. 언론 매체. Medieval, midi, interval, 그 사이 딱 중간 사이 토막. Val은 이렇게 중간 사이 토막을 말하는데 midi니까 딱 중간 토막. 그러니까 medieval 하면 중세의, 중세의, 그렇죠? Medieval, 중세. 뭐 고대, 중세, 현대 있으면 그 midi, 그 중간 사이 토막. 그렇죠? 중세. Mediterranean, terranean, terrain, 영토, terrain, 땅, 흙을 말해. 그래서 땅 중에서 딱 중간, 이걸 지중, 그렇죠? 땅의 한가운데, 지중해, Mediterranean. Intermediate, intermediate, 그 사이에 딱 중간, 그러니까 중간 과정, 요걸 딱 말하죠. 중간 과정, 중간 단계, intermediate. 여러 개가 있는 그 사이 딱 중간 단계, intermediate, 그렇죠? 딱 그 사이 중간 단계. Immediate이 즉시인데, 자, 이런 거 제대로 해설하는 사람 없죠? 선생님이 제대로 해설해볼게. 잘 봐. Mediate 중간이야, 중간. 근데 이 앞에부터는 IM은 뭐냐? M자로 시작하는 말에 반대말은 IM을 붙여서 보통 반대말을 많이 만들어. 가령 moral 보면은 도덕, 비도덕적인은 immoral, 그쵸? Mortal, 내가 지금 생각나는 대로 말한다. Mortal, 죽을 운명에, 그치? 절대 죽지 않는 불사의 immortal, 그쵸? Immediate 하면 중간 과정이 없어. 중간 과정 없이 바로 즉시, 뭐 중간 단계 없이, 중간 단계 없이 바로 즉시 immediate.
예, 됐습니까? 오케이? Mean 이게 이제 또 아주 어려워요. Mean 뭐 의미하다 그런 거는 알 필요도 없죠. 형용사, mean의 형용사 뜻. 비열한 이게 정말 중요하거든. Mean의 형용사 뜻, 비열한 이게 아주 중요하거든. 비열한. 근데 무턱대고 mean 비열한, you'd better avoid such a mean company. 그렇게 비열한 친구들은 피하는 게 좋아. Mean 비열한 백날 외워봤자 잘 안 외워져. 그리고 mean의 원래 뜻이 비열한이 아니고 이건 파생된 뜻이야. 원래 뜻은 중간의 이 뜻이야. Mean 하면 중간의 원래 이 뜻이야. Mean. 뭐에 그러냐면 mid 있죠? 요 mid, 요거 mid, 요게 변형이 조금 조금 심하게 됐다고 볼까? 짧아가지고 mid, mean, 어? Median, mean. 중간이라는 뜻인데 중간에서 어떻게 비열한이 나오냐? 어떤 사람이 중간에서 이쪽 편도 안 들고 이쪽 편도 눈치만 슬슬 보는, 이해됐어요? 중간에서 이쪽 편도 안 들고 이쪽 편도 안 들고 중간에 눈치만 슬슬 보는 비열한, mean 비열한. Means는 수단이죠, 당연히. 수단. 중간 과정 것들. 다시 말해서 어떤 목적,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중간 과정에 여러 가지 방법, 여러 가지 수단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런 걸 다 말해. Means 하면 그 중간에 있던 목표에 다다르기 위한, 결론에 다다르는 그 중간 과정 것들, 방법들, 요걸 다 말해. 그래서 means 수단. Means와 관련된 아주 핵심 숙어 여기 세 개가 다 있죠. By means of 뭐뭐에 의해 보통 이렇게 외죠. By no means never 보통 이렇게 외죠. By all means 기필코 이렇게 외지. 내가 말했죠. 우리 어휘지존 하면서 모든 idiom, 구문, phrasal verb 전부 다 단순 암기하면 절대 영어 완성할 수 없어요. 이해를 해야 돼, 일단. Means가 왜 수단까지 나왔으니까 A, by means of A 하면 A라는 수단에 의해, 즉 A에 의해. By no means 어떤 수단, 어떤 방법에 의해서도 안 돼. 어떤 수단에 의해서도 안 돼. 어떤 방법에 의해서도 안 돼. Never 절대 안 돼. By all means 모든 수단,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해서 모든 방법, 모든 수단에 의하여. 즉 반드시 기필코, 반드시 기필코. Meanwhile 한편, 그동안 한편이란 말은 그 사이 동안이야. 그 사이 동안, 그 중간 사이 동안 meanwhile. In the meantime 그 사이 시간, 그 중간 시간에 그동안 한편 그 어떤 일과 어떤 일을 발생해 그 사이 동안, 그동안 어? 한편. Meanwhile, in the meantime. 이해됐죠? 오케이. 여기까지 다 됐어요. 그래서 미디와 mean 관련 어휘는 다 했어요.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meter, meter 알죠? 우리 meter란 건 원래 measure, 측정하다 원래 이런 뜻이야. Meter는 measure의 뜻이 있어요. Thermometer 하면은 thermal을 측정하는 거야. Thermal을 측정하는 거. Thermal, ther는 열을 말해, 열. Thermal, 요거 형용사이고 thermal도 알아라. 우리 텝스 같은데, 토플 같은데 잘, 물론 모의고사, 수능 모의고사에도 잘 나오죠. Thermal, 열을. 어?
Thermometer, 열을 측정하는 거니까 온도계죠. 온도계. 온도를 측정. Barometer, 뭔가 측정하는데 baro 보면은 air로 생각하면 돼. Aero 공기, 공기. 어? 공기의 비, 그러니까 aero 공기 기압, 기압, 기압을 측정하는 거. 공기 압력을 측정하는 거. 기압계. 그러나 barometer의 아주 중요한 뜻으로 척도라는 뜻이 있어. 척도. 가령 오늘날 경기 변동의 척도는 네가 공부를 잘하고 있다는 그 척도가 되는 것은 뭐 그런 척도, 어떤 기준, 규준이 되는 거야. 왜 기압계에서 척도라는 뜻이 나왔냐? 요거 잘 알아야죠. 기압계에서 왜 척도라는 뜻이 나왔냐면 예를 들어서 경기가 좋다 나쁘다 이것을 어떻게 표시해? 경기가 맑다, 경기가 흐리다. 우리가 흔히 날씨 그 기압으로 보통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렇죠? 그 기압에 따라서 사람 기분이 좋았다 나빴다, high, low 왔다 갔다 하고. 그래서 이게 어떤 것이 좋고 나쁜 것의 척도. 다시 말해서 이 기압계라는 말이 어떤 것이 좋고 나쁘고 잘 나가고 안 되고 그것의 척도, 그런 표현으로 쓰인다. 이해됐습니까? Immense는 거대한, 거대한. 이거 물론 자주 나오니까 외워버려도 돼. 외워버려도 되지만 재미로 한번 풀어주자면 mass, measure, measure의 심한 변형이죠. 미터의 심한 변형, 미터의 심한 변형. 미터인데 immense, 너무 심한. Immense니까 측정할 수조차 없어. 엄청 큰 거야. 도저히 측정 불가. 엄청난 거야. 이해됐어요? Immense, 이 미터, 측정할 수조차 없어. 아까 내가 M자로 시작하는 거 IM을 붙이면 반대말 된다. Dimension, mention, mass, mention, 측정치, 측정치. D는 여기서 더블을 말하죠. 여기 측정, 여기 측정, 여기 측정. 이게 그래서 부피란 뜻도 되고 치수란 뜻도 되고, 그치? 여기 측정, 측정, 측정치. 여러 개 측정치. 내지는 규모란 뜻도 되고, 그치? 뭐 가로, 세로, 높이 뭐 여기 측정하면 규모가 다 나오죠. 내지는 차원, 3차원, 4차원, 어? 차원, 어? 차원이라는 건 입체적이죠. 그치? 그런 뜻도 돼. Dimension, dimension, 치수, 규모, 부피, 측정치, 이것저것 여기저기 가로, 세로, 높이 다 측정치. 어? D, W. 어? 그렇게 이해하면 그래도 <laughs> 그냥 막 보는 것보다는 낫다. 에? 이렇게 한번 여기서 아, dimension, dimension, dimeter, dimeter, mens, 어? mention. 어? 아, 보시오. 그 다음 보시오. Quire. Quire 들어간 단어도 여러 단어죠. Quire가 들어간 말은 다 ask, 기본적으로 묻다, 요구하다, seek, 구하다. Require, 묻고 계속 물어. Re, 그렇죠? 묻고 또 묻고 뭘, 그 해달라 말라, 찾고 그것을 찾고 또 찾고 요구하는 거, require.
Acquire. 어떤 특정한 거. 그것에 대해서 자꾸 찾는 거. 찾아서 물어서 찾아내는 거. 얻는 거야. Acquire. 물어봐서 찾아내는 거. 결국에는 seek. 그걸 찾아내는 거. 얻다. Acquisition. 습득이라는 거예요. 습득. 습득이죠. Inquire. 내부적으로 그 안이 어떻게 생겼는지 구체적으로 묻고 막 이렇게 묻다도 되지만 이게 조사하다도 돼. 특히 이제 inquire into하고 해갖고 조사하다. 어떤 일, 어떤 사물, 그것의 내면 있잖아. in. 그 내면을 자꾸 물어보는 거. 어? 그 내면이 어쩐지 그 일이 구체적으로 그 사건 내부가 어떻게 어떻게 일어났는지 물어보는 거. 이건 조사하다. Inquire into. 그쵸? Look into하고 같아. Look into. 안을 자꾸 들여보는 거. 안을 자꾸 들여보는 게 조사하는 거죠. Look into. 조사하다. 안을 자꾸 들여보는 거. 내지는 안을 자꾸 그 내면의 일을 물어보는 거. 조사. Inquire after, ask after. 안부를 물어보다. 어떤 일이 만남이 있은 후에 어떻게 잘 지내니? 막 물어보는 거. 어떤 만남이 있은 후에, 보고 난 후에 뭐 자꾸 물어보는 거. 안부를 묻다죠. 보진 못하지만 이랬니 저랬니 물어보는 거. Ask after, inquire after. 대답 이해됐어요? 오케이. 자, 이 정도까지 가고. 그 다음 sect, sect, sect는 항상 sec, sect, sect, 늘 cut, cut. 그렇죠? Section, sector 그러지. 딱 잘라진 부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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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 Section 1, section 2. 응? Sector. 우리 구체적인 장소, 연구소 같은데 딱 분리시켜놓은 sector 1, sector 2, sector 3 이런 게 있잖아요. 부분, 뭐, 부분이죠. Part. 근데 구역. 딱 잘라놓은 구역. 이런 것도 말하죠. 응? 잘라놓은 구역. Insect는 내부적으로 다 잘라지는 곤충, 곤충, 곤충인데 곤충의 특징이 뭐야? 뭘 보고 곤충이라 그래? 이렇게 쓰면 절지라 그래요. 절지는 아니죠. 다르죠. 곤충은 다 이렇게 마디마디 다 잘라지는 게 다 곤충이죠. 나비가 됐건 뭐가 됐건 뭐 풍뎅이가 됐건 뭐가 됐건. 그렇죠. Dissect, dissect 뭔가 자르는 것과 관련해서 분해, take apart, take apart 나중에 다 해주겠지만 apart 부분 부분별로 부분 부분별로 take 해버려, 다 떼내버려, 분해. Dis가 away니까 잘라서 튀, 튀. 물체가 통합으로 된 거 있는데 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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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 어? Cut away 잘라는 거. 분해. 분해. Segment는 sect의 변형이죠. Sect, seg 잘라진 것, 부분 조각, 부분 조각, 부분 조각, segment.
Segregate 이거는 뭐 텝스나 토플 수준에서는 아주 잘 나오죠. Segregate. Gregate이 모이다인데 원래는 gregate이 어디서 어원이 뭐냐면 그룹이야, 그룹. 그룹, grouping. 그룹으로 모이는 거. Segregate. 그룹별로 이렇게 다 나눠. 딱 잘라서 흑인, 백인, 분리하다. Segregate. 분리하다죠. 어? Segregate. 차별하다. 딱 차별. 딱 분리해서 차별하는 거. 그룹별로. 백인 그룹. 네. 예? 일단 나눈다는 것 자체가 인간 아니고 백인, 흑인, 황인, 인간 나눴다는 것 자체가 차별이죠. 분리인데 원래 그룹별로 분리. Racial segregation 하면 인종 그룹별로 딱 분리시킨 거. 다시 말해서 인종 차별. Racial discrimination. Discriminate. 그쵸? 이것도 이제 차별이라는 뜻이 되지. Racial discrimination. 자, 됐습니까? 자, 여기까지 하고 한 판 더 씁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은 우리 이제 어휘의 마지막 pass, pass를 모르는 학생 없죠. pass 통과죠, 통과. 그렇죠? Passage 하면 근데 이게 통로도 되고요. 통과 내지는 통로도 되고 두 번째로 이게 단락도 돼. 근데 우리가 pass니까 통로는 알겠는데 단락은 어떻게 나오는 건가요? 논리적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우리가 요 서두 단락, 뭐 본문 단락, 그 다음에 결론 단락. 이게 뭐냐면 결국 결론으로 이루기 위한 거의 요 단락 단락들이 글의 흐름 속에서는 그 패스하는 passage 통로, 통과, 통로 요거나 비슷한 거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래서 이 단락이라는 뜻도 passage를 쓴다. 됐습니까? Passenger, 그쵸? 뭘 타고 이렇게 지나가는 사람, 승객이라는 뜻이 되죠. 승객, 통행인, 그쵸? Passerby, passer죠. Pass by는 옆으로, by는 옆이죠, 옆. 그치? 옆으로 지나가는 사람. 그 통행인, 통행인. 그쵸? 여기는 통행인이 되겠죠. 통행인. Pastime, 오락인데, 오락. 왜 그래요? Time, pastime, 시간 보내기, 시간 때우기, 시간 보내기, killing time. 그쵸? 오락이 됩니다. Surpass는 전에도 했죠. 능가하다. 왜 그래? Sur가 above지. 어떤 사람, 뛰는 놈이야. 나는 놈이 딱 그거잖아. 나는 놈이야. 어? Pass over. 그 위로 날아가는 놈. 위로 지나가는 놈. Surpass. 그랬어. Surpass A 뭐 A 위로 날아가다 A를 능가하다. 이 뜻이 돼요. 능가하다. 됐습니까? 이렇게 해서 5번 끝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필수 숙어. 아홉 번째. Be about to 이게 막 뭐뭐 하려 하다. 그치? 요게 이제 같은 말이 be on the point of ing. Be on the point of ing가 있어요. 그치? 두 가지를 뭐 한꺼번에 설명하죠. 책에 써주진 않았지만. 그쵸? 책에 써주진 않았지만. 일단은 he is on the point of dying. 이게 왜 막 뭐뭐 하려 하다냐. 그쵸? 예를 들어서 he is on the point of dying 이랬다고 봐. He is on the point of dying.
그렇죠? 오케이. 직역, 직역, 직역해서 이해하는 게 직독 독해죠. 직독 독해. 그는 죽으려는 그 시점에 있어. 포인트는 점, 지점, 시점. 걔 죽으려는 딱 그 시점에 있어. 죽으려는 딱 그 점에 있어. 이게 막 죽으려 하다. 그럼 be about to는 왜 막 뭐뭐 하려 하다냐? 이게 문법적인 건데 조금 가볍게 설명을 해볼게. be to 용법 있어. 우리 문법에서 be to 용법. 기본적으로 예정, 뭐뭐 할 예정이다. 뭐뭐 해야 된다. 의무, 그렇지? 가능, 뭐뭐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하나가 뭐요? 예정, 의무, 가능, 운명, 뭐 이런 거 있어요. 이런 거 다 때려치우시고, 다 때려치우시고, be to, 기본적으로는 예정과 의무의 뜻이죠. 문맥에 따라서 뭐뭐 할 예정이다, 뭐뭐 해야 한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근데 be to는 또 왜 이게 예정이나 의무 뜻이 나왔냐? 원래 뜻은 요거다 생각하면 돼. Be scheduled to 뭐 하도록 schedule 돼 있다. 그치? 내지는 be obliged to, oblige 나중에 할 거야. 나중에 할 거야. 의무를 지우다죠. 뭐뭐 하도록 스케줄 돼 있다. 뭐뭐 하도록 의무가 지어졌다. 원래는 이 뜻인데 이런 거 문맥상 없어도 누구나 다 이해한단 말이야. 그래서 생략하고 쓰다 보니까 나중에 be to 용법이 생긴 거지. Hey 대답 이해됐어요? 문맥으로 누구나 다 쉽게 이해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뭐뭐 할 예정이다. 뭐뭐 해야 된다. 뭐 가능. 뭐 be able to 봐도 좋고 운명 be destined to 이렇게 봐도 돼. 이것도 마찬가지죠. 요거 일단 빼고. 그러면 about이 붙으면 어떻게 됩니까? About은 원래 뭔 뜻이요? 대략 이게 봐라 out of 어떤 것에 A라는 게 있어. 요거 out 대략 주변이야, 대략. 그러니까 뭐뭐에 대해 이런 것도 되고 about 다음에 시간, 숫자 나오면 대략 it's about 7 대략 7시야. 시간 개념에서 about은 대략. 대략 요구할 거야. 대략 요구할 예정이야. 원래는 그 뜻이지. 그래서 곧 요구할 시기야, 예정이야. 이렇게 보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가볍게 이렇게 봤어요. 오케이? 뭐 여기까지 다 잡혔나 모르겠어요. 오케이? 자, 그러면은 말이죠. 이거를 보고 해야죠. <laughs> When a hurricane is about to occur, 허리케인이 막 일어나려고 할 때 National Weather Bureau, 국가기상청은 issue a warning, 경고 사인을 issue, issue는 발급하다, 내보내다, 그쵸? 제일 비슷한 게 뭐냐? 1번과 3번이 많이 헷갈렸을까? 1번 imminent로 봐야 돼. imminent, 긴박한. imminent, 바로 imminent 중간 없고 이게 아까 우리 immediate 했잖아. immediate, immediate 요가 똑같다고 생각해도 무방해요.
Imminent, midi, 중간, 중간 과정 없이 바로, 중간 과정 없이 바로, 바로 즉각. 그치? 막 즉각 바로 일어나려고 하는 거. 그래서 여기서는 시간 개념이니까 1번 imminent로 봐야 돼. 예를 들어서 막 바로 눈앞에 닥친, 바로 긴박한, 절박한 그러한 위협. Imminent threat. 그렇죠? Imminent peril, peril은 danger죠. Imminent danger 하면 바로 눈앞에 닥친 목전에 바로 지금 일어날 것 같은 그러한 위험. 이해됐어요? 그 정도 보셔야죠. Gigantic은 뭐예요? Giant 생각하면 되죠. 거인. Gigantic. 아주 거대한. Adjacent, adjacent, adjacent. 이거 아주 어려운 거죠. 이게 뭐냐면 adjoining하고 비슷하다. adjoining하고 비슷하다. 그치? Add는 어디 어디 쪽으로, 어디 어디 쪽으로, join, 어디 쪽으로 이렇게 합류, 요게 있으면 이쪽으로 합류하는 거, 즉, 이 근접한, 이쪽 합류하는 쪽으로 가는 거야. join하는 쪽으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굉장히 근접한 거지. 근접한 거. Adjacent 마찬가지. 근접한. 가령 예를 들어서 adjacent houses 한 뭐야? 바로 합류하는 쪽으로 가는 아주 근접한 그런 집들. 그 위치, 장소적으로 아주 밀착되어 있는. Adjoin, adjacent. 이해됐죠? 그래서 아주 근접한, 밀착되어 있는. 그 다음 페이지를 말을 할 때도 이 페이지 바로 근접 페이지. 즉 다시 말해서 adjacent pages 이렇게 말하죠. 오케이? 그 정도로 보시고 그 다음에 2번 보십니다. Give off. 뭐 발산하다, 발산하다. Emit, give off. Off는 항상 분리, 이탈을 말하죠. 요 몸에 있던 냄새가 어? 떨어져서 나가는 거. 발산. 어? 뭐 내지는 차에 있던 연기가 이해됐죠? Emit, E나 EX는 out. mit는 항상 place, mat에서 나왔는데 놓다. 밖으로 놓다. 즉 발산, 분산. 오케이? 그래서 emit, give off. Emit의 명사는 emission이죠. Emission. 우리 배출, 연기, 저기 뭐지? 자동차 가스 배출, emission. 어? 가스 배출 통제하는 게 emission control. 그렇죠? Give off, 어떻게든 발산하다죠. Give off. 2번 보시면은 the automobile's exhaust system gave off foul smelling fumes. Fume. Fume은 항상 연기를 말하죠. 연기. 자가용, 그 자가용의 배기장치, exhaust system 배기장치를 말해요. 배기장치는 foul 아주 더러운 냄새, 더러운 냄새 나는 연기를 give off 한다, 발산한다. 제일 비슷한 게 3번이죠. Emit. Condense는 앞에서 했지만 dense가 아주 빽빽한, 짙은 이 빽빽한 것들이 con 함께 빡빡 모였어요. 이거 응축된, 아주 꽉 응축된, 응축된. 그렇죠? 다 했죠. 3번에 가서 be tied up 뭐냐? Be busy 바쁘다. Busy 바쁘다 바쁘다. 우리말하고 똑같아. 아우 야, 나 숙제 때문에 바빠. 야, 나 숙제에 꽉 매여 있어. Tie 묶다잖아. 여기에 딱 묶여 있어. 아주 바빠 그 일로. 됐어요?
Murray wanted to take his wife out to lunch. 그 Murray는 그의 아내를 점심 식사 데리고 가려고 그랬어. 하지만 그녀는 hairdresser에 완전 꽉 묶여 있어. 다시 말해서 미장원에 꽉 묶여 있어. 거의 미장원 일로 아주 바빠. 그렇죠? 그래서 was busy 되겠다. 그래서 3번은 1번 되겠죠. 참고로 3번 autonomous는 뭐야? autonomy, autonomous. 또 뭐 고급 어휘라고 auto는 늘 self죠. Auto, 자동, self. 자기 스스로 하는 거. Autonomy, 그치? Nomy 뭐 말했지만 뭐 물론 학문도 있지만 여러 가지 체계도 말을 하죠. 그래서 자기 스스로 하는 체계, 그 자치, 어? 자기 스스로 통치하는 체계, 자치. Autonomous, 자율적인. 혼자서 다 이렇게 여러 가지 컨트롤해. 그치? Auto controllable, 그렇죠? 스스로 컨트롤할 수 있는. Autonomous, 자율적인. 그래서 4번 보십니다. 4번. Stand out. 이거 저번에도 했죠? 쭉 서 있는데 하나만 아웃 돼. 눈에 팍 띄죠. 눈에 팍 띄지. 형용사형. Outstanding. 그렇죠? 눈에 확 띄는. 4번 보시면 그녀의 빨간 머리가 그녀로 하여금 다른 사람들로부터 stand out. 눈에 팍팍 띄게 만들었다. 눈에 팍팍 띄는. 확실히 구분되는. Distinguished, distinguished. 그렇죠? 그래서 4번은 4번이 정답. 4번이 정답. 마지막 5번, 마지막 5번. Out of the question. 사실은 말이야. 내가 요거 설명을 좀 잘해야 돼. 이게 말이지. 예전에는 시험에 잘 나왔는데 지금은 낼 수가 없어요. 아, 요걸 못 낸다는 게 아니고 옛날에는 out of the question 하고 out of the question 하고 out of question 하고 구분하는 문제가 선생님 학교 다닐 때만 해도 있었어. 그래서 out of the question 하면 impossible, 불가능한. 그렇죠? Impossible, 불가능한. 이런 뜻이었고 out of question 하면 beyond question 해가지고 beyond question, 물어볼 것도 없이 뭐 a matter of course, 당연한 일, a matter of course, a matter of course니까 물론인 일이니까 당연한 일이죠. 코스 안에 이미 정해진 코스 안에 있는 일, 너무 뻔한 일, 당연한 일. 이렇게 구분하는 문제가 나왔는데 그때만 해도 그러면 이거 너무 헷갈리지. the가 있을 때 the가 없을 때 차이는 the인데 이것을 어떻게 구분하냐. 우리가 말 그대로 out of question 하면 물어볼 것도 없어, 그 얘기야. 물어볼 것도 없으면 문맥상 우리말로는 똑같아. 문맥을 보고서 야, 너 어떻게 요번 시험 합격할 수 있겠니? 물어볼 것도 없어. 아이, 공부 더럽게 안 했어. 그러면 불가능해, 그 얘기. 너 이번 합격할 수 있겠니? 물어볼 것도 없어. 어? 요번에 공부 무지 많이 했지. 당연히 감 좋았지. 그럼 너무 당연해. 이해됐어요? 우리말은 그렇게 문맥으로 하는데 얘들은 문맥으로도 물론 하지만은 the를 가지고서 구분했어요. The를. 어떻게 the를 가지고서 이용해서 이걸 불가능한과 당연한 어? 으로 나눌 것이냐. The는 특정이기 때문에. 우리가 out of question 하면 특정되지 않았어. 여러 가지 질문 뭐 이래서 안 돼, 저래서 안 돼, 저래서 안 돼, 다 필요 없어. 당연히 무조건 되는 거야. 당연히 무조건 되는 거야.
근데 지금 뜻이 제대로 전달되는지 모르겠다. Out of the question 하면 어떤 특정한 일, 특정한 일에 있어서, 특정한 질문에 있어서 그것이 안 된다는 거. 불가능한. 잠깐, 잠깐 스톱이요. 여기서 스톱. 아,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5번 하겠어요. 5번, 5번. Out of the question. 사실은 예전에는 out of the question하고 out of the question하고 out of question하고 구분하는 문제가 있었다고. 근데 요걸 지금은 거의 안 내요. 왜냐면은 native 아이들이 구분해서 잘 못 써. 그래서 거의 안 내. 예전에 out of the question은 impossible, 불가능한 요렇게 했어요. 그렇지? Out of question은 beyond question 해가지고 beyond question, 물어볼 것도 없는, 물어볼 것도 없는, 너무 당연한 a matter of course, 그렇죠? A matter of course. 뭐 물론인 일, 뭐 당연한 일 이렇게 봐도 좋고 코스 안에 있는 일, 뭐 코스란 건 딱 정해진 거죠. 딱 정해진 뭐 뻔한 어? 그런 일. 그래서 요렇게 구분을 했었는데 지금은 이게 시험 문제로는 출제가 잘 안 돼. 왜냐하면 실생활에서 native 아이들이 많이 착각해서 쓰기 때문에 혹시 시험에 나온다면 요렇게 out of the question, the가 있을 때는 불가능한이다. Out of question, the가 없으면은 뭐 이것저것 질문할 것도 없어. 우리말, 그러니까 요걸 어떻게 이해하냐면 가령 야, 너 시험 잘 봤어? 아, 시험 합격할 것 같아? 물어볼 것도 없어. Out of the question은 물어볼 것도 없어. 어? 물어볼 것도 없어. 어? 뭐 공부 안 했는데 뭐. 어? 그 말은 당연히 불가능해. 그 뜻이야. 시험 잘 봤니? 내가 물어볼 것도 없어. 죽으라고 했지. 감도 좋고. 응? 당연하지. 그런 뜻이야. 우리말로는 문맥상 두 가지. 그치? 얘들은 근데 the를 붙이고 안 붙이고로 구분했었으나 지금은 분명히 말해서 native 아이들도 많이 헷갈려 한다. 그래서 시험 문제로 직접 요 두 개를 구분하는 문제는 좀 어려울 거다. 이해됐습니까? 이게 지문 속에 나오면 문맥으로 맞춰라. 알겠죠? 그래서 out of the question 불가능한. Out of question, beyond question 물어볼 것도 물어보는 걸 질문을 넘어서니까 물어볼 것도 없이 당연한 어? A matter of course. 요것을 구분하기 바래요. 뭐 여기 답 찾기는 쉬웠죠. 2번과 4번이 똑같은 뜻, 3번도 비슷한 뜻인데 2, 3, 4가 답이 될 수는 없죠. 그렇지? 그래서 그의 입학 시험에서의 성공. 이것은 물어볼 것도 없어. 당연히 불가능해. Quite impossible. 이렇게 된다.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9강까지도 끝났어. 아무튼 지루해하지 말고 재미를 가지고서 열심히 열심히 쫓아오기 바래요. 알겠습니까? 늘 건강주의하고 학생들한테 항상 하는 말. 첫째도 건강, 둘째도 건강, 셋째가 공부. 오케이? 살아가는데 모든 제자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게.